자, 이천십구 타경 일육오팔삼 경상남도 거제시 덕포동에 있는 거제 오션힐 지하 백일 호를 한번 봤습니다. 이거를 봤었던 이유는 어, 일단은 요걸 먼저 설, 설, 사전에 먼저 설명을 하고, 근린상가입니다. 대지권은 사십이 평이고 건물 면적은 이십일 평, 즉 대지권이 많다는 내용은 이것은 땅이 그 한가한 곳에 지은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감정가는 일억 칠천사백이고 최저가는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농협자산관리공사에서 경매가 들어온 거고, 소유자 채무자는 권홍국 씨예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저는 제가 이거를 추천했었던 이유는 뭔가 하면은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 저는 제가 생각했던 부분을 뭔가 하면, 이걸 샀던 부분은 이억 천오백에 샀대. 이억 천오백에 샀을까요? 믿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자, 이걸 먼저 한번 보세요. 먼저 위치를 한번 보죠. 위치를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 괜찮은 것 같아. 그쵸? 응? 요즘 거제도가 많이 망가졌다고 하는데 뭐 망가진 건 망가진 거고, 그러더라도 여기 거제 쪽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쪽 호텔도 있고, 이쪽에 아메리칸 힐, 아메리칸 힐 이것도 리조트 같은데 한번 볼까? 그치, 리조트가 맞지? 한번 보죠. 음, 잘 지어지네. 그쵸? 잘 지어진 것 같아. 예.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곳에 나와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 자, 쭉 road view를 한번 먼저 보시죠. 여 위에 높은 것들이 있죠. 여기서 내려다 보면 다 바다가 다 보여. 이쪽이 바다입니다. 그죠? 지금 이 길에서 봤으니까 그렇지, 약간 높은 데서 보면 바다가 훤히 보여. 이거 뭐라고 적혀있나 이름이? 안단테? 어, 안단테. 안단테 같은 데서 따라 바라보면 다 잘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라봐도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자, 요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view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은 뭔가면 지하층이래. 자, 지하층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아마 여기 같아. 응? 아니면 여기, 아, 요거네, 요거네. 예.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 여기서 뭐 펜션으로 사용하는 부분이나 뭐 요 위에 사람들이나 요 밑에 사람들이나 다 비슷하게 사용하니까 이것은 뭐, 뭐 개찐 소찐 다 비슷하고. 근데 뭐 요걸 이제 내가 생각하는 부분이 뭘 얘기하는가 하면 수리를 하면 돼. 자, 그럼 뭐냐 하면 수리 비용이 얼마 나오겠느냐, 이게 관건인데 수리 비용 그닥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외벽이야 뭐 할 필요도 없는 거고 내부만 손대면 되는 거고, 그쵸? 예. 내부가 이렇게 생겼대. 어때요, 여러분들? 보셨을 때는 뭐 그닥 그 한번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서 봤을 때 이 부분, 이 부분이 왜 검을까를 한번 생각해야 되고, 이게 뭐, 어, 그 다음에 자, 주방 부분인데 주방 부분도 주방 부분 아주 깨끗하죠. 네, 주방 부분은 넘어갑니다. 자, 안방. 자, 안방 부분이 약간 문제가 있어요. 습기가 찼는가 아니면 문을 안 열어서 그런가 일단은 문제가 있고, 요거는 뭐 가벽을 대놓고 다시 설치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일단은 벽이니까, 그쵸? 예. 벽이니까 뭐 이건 크게 손댈 것 같지는 않고, 음? 누군가는 살고 있을 거, 요거 벽은 내가 생각할 때 물이 침범해 들어오고 이렇게 이래서 이렇게 뭐 그런가 싶기도 하고, 일단 방수는 좀 해야 되는 것 같고, 예, 오케이, 뭐 그렇다 치고, 자, 안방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천정, 천정이 요렇대. 아, 천정은 정확하게 모르지만 요거를 걷어내고 다시 시공을 하면, 다시 시공을 하면 괜찮을 것도 같은데, 응? 내가 생각하면 이거는 화장실 같은데, 이 화장실은 요거는 걷어내고, 예. 천정 베니어판이니까 이게 물이 새서 뭐 이렇게 벌어진 건가 이건 잘 모르겠어요. 네, 현장을 가서 봐야지 아는데 일단 대략 이래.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건 공사로 하면 극복 가능하겠다. 극복 가능한 게 나와 있는 거고, 예. 그렇다면 이거 이억 천오백에 샀던 부분도 저는 이해가 돼요. 그래서 뭐 이억 천오백에 샀지만 약간 높게 받은 것도 같은데, 높게 산 것도 같은데, 요거는 뭐 한 육천 정도에 받아서 한 뭐 일억 이, 삼천에 매각하면 매각이 쉽지 않을까. 그 이건 또 근린 상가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주택 수에는 포함이 안 된단 말이에요. 지방이고 이러기 때문에 일단 나는 이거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뭐 관심 있으면은 한번 응찰 해보세요. 이천십구 타경 일육오팔삼.